어우,
껍질 맛이 또 있거든.
새우 대가리가 맛있는 거야?
어우.
괜찮아? 먹을만해?
네. 이야.
아, 진짜 맛이 어떨까 너무 궁금하다, 진짜.
두근두근두근두근.
맛있는데?
어?
맛있는데? 대짜 들어갔지, 대짜. 짜장 두 개도 끝낼게요. 예. 자, 맛있게 드세요.
아, 가고 싶다.
아, 진짜 빨리 가고 싶다.
가고 싶다.
밥 안 먹어, 니네? 니네 밥 안 먹어?
저 어제 부장님
이제 식사하시나 보다.
500원.
아, 너무 보기 좋다.
여민 셰프죠?
저 뭐지? 뭐 하시는 거지? 과제를 받으셨나 또?
셰프님한테 옛날 그 조리법 좀 배우려고 깐쇼새우라는 걸 예전 방식으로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 몇 번 물어본 적이 있는데 그 셰프님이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못 배웠었거든요.
아.
오늘 또 마침 또 큰 새우가 들어와가지고 배우려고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정진현 셰프님 만나고 나서 뭔가 좀 느낌도 그렇고 많이 달라지셨어요.
자극되셨나 봐요.
네.
엄청 크네.
진짜 크다.
와, 진짜 맛있겠다.
타이거새우. 그것도 킹이야.
이야.
킹 왕짱.
<laughs>
이런 말씀 죄송하지만 너무 귀엽게 보고 계신 거 아니에요, 선생님? <laughs> 이렇게.
바쁘세요? 저 그
뭐?
옛날 방식 그 새우 요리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 이거 제가 배우고 싶어갖고 준비를 하긴 했는데
아우. 자세 좋다.
한번 가보자.
오.
먼저 다가오니까 그냥 흔쾌히.
맞아요.
이게 약간 옛날 방식은 좀 지금 많이 쓰는 건 아니지만 좀 <laughs> 오늘 아들이 깐쇼새의 원 모습을 좀 보여달라고 수차례 얘기했는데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거의 서로가 시간적인 mistake가 되게 많았었기 때문에 오늘 잘 됐다 해갖고 이제
네.
나 좋아하시는 거 봐.
그렇게 쉽게 바로 일어나서 알려준다고 생각을 지금까지 하지 못했었는데 바로 알려주시는 거 좀 놀랐어요.
<laughs> 몰랐지?
진짜 끓어지.
와.
일단 제가 이렇게.
어우, 궁금하다.
칼, 칼, 칼.
이거 제가 배우고 싶어갖고 새우 큰 거.
야, 진짜 너무 크다.
이게 지금 하는 것보다 맛있긴 해.
지금 옛날 방식이요?
옛날 방식. 옛날 방식이 맛인데 지금 왜 안 했냐면은 껍질이 있기 때문에.
아.
껍질을 까먹어야 되니까.
귀찮아니까.
우리 때만 해도 한 60년대, 70년대, 80년대만 해도 새우가 다 껍질이 있었어요. 껍질이 있게 되면 그 새우는 그 안에 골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졸이게 되면 거기서 감칠맛이 되게 팽창될 정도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원재료의 맛을 최대한 살려서 만든 껍질까지 있는 새우 요리고.
저렇게 진짜 머리꼬리 다 있네요.
새콤달콤 원색적인 그런 맛을 많이 강화한 게 지금 새우 칠리 그런 차이입니다. 자를게.
와, 정통 깐쇼 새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거를 할 때는 여기 이 눈 있는 데를 잘라내고 다리를 다 제거를 해. 5마리만 할게.
네. 어우, 말도 다정해.
<laughs> 감격스러워하는 표정이.
아니, 너무 좋아하잖아요.
나는 한 번도 못 봤던 표정들인데.
저 봐요. 흐뭇하잖아요. 애기 같아.
옛날에는 그 새우 등을 따는데 눌러갖고 콕 찔러.
아, 껍질째로 자르는구나.
꽤 딱딱할 텐데.
그리고 이 껍질이 엄청 두껍다 보니까 이렇게 손을 넣다가 손을 비는 경우 미끄러져. 그래서 꽉 눌러서 하는 경우.
그리고 이 안에 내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모래주머니를 있으면 제거를 하는 거예요.
반만 넣어주는 거야, 칼을?
칼이 어느 정도까지 들어가는 이 정도 이게 벌러질 정도로.
한 마리는 해봐도 돼요.
바로 나서네요.
잘해야 될 텐데.
꼭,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위험해. 꽉 누르고 있으면 거기에 팍 집어넣으면 팍 터지듯이.
잘 안 되는데.
아, 진짜 쉽지 않구나.
껍질이 딱딱하고 미끄러우니까.
그러니까 손 칼이 빠르지 않으면 이게 껍질이 딱딱할 때 밀려갖고 손을 빌 수도 있어.
아, 진짜 꽉 누르셔야 되는구나.
야, 근데 맨손으로.
그리고 칼을 집어넣는 게 기술이네.
<laughs> 그렇죠. 여기다가 통째로 같은 방향으로 또 기름이 뜨거워지면 이 상태로 쫙 하면서 이게 살짝 벌어질 정도로. 자, 이 상태가 되면은 이걸 통째로 집어넣어. 하나, 둘, 셋.
와. 우와.
그래갖고 항상 이렇게 같이.
와, 벌써 맛있겠다.
저렇게만 먹어도 맛있겠다.
이게 봄에 되면 또 새우에 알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맛있어.
아우.
<laughs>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요랬다가 요래됐습니다.
엄청 예쁘게 벌어졌네요.
이거 하는 것도 배워야지. 내 아들인데. 이거 하는 것도 배워야지. 내 아들인데.
와.
내 아들인데.
오, 내 아들인데.
애기 같아요 오늘.
어떡해.
그다음에 마늘 한 6개 정도 꽝. 지금 이렇게 많이 했잖아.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저며지네.
되게 신기하다 저거.
옆으로 이렇게 밀면서.
꽝 하는 건 퍼포먼스 할 때 좋아.
옛날에는 간마늘이 없었어요.
옛날에는 다 다졌지. 간마늘은 기계로 나와서.
저렇게 다지는 게 맛있어요.
맞아요.
기계로 간 거보다.
맞아.
다지면 안 되고 이 정도.
다성성.
옆으로 아주 쓰시네.
약간 어슷.
파, 마늘, 생강. 생강은 마늘 크게 절반. 꽝! 이거는 꽝.
오!
우와. 멋있어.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쉽지 않아. 해봐. 그러니까 이렇게.
우와.
우와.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게 하면 좋은데 이렇게.
웃음기가 떠나질 않네.
딱 나오는 오케이.
셰프님.
됐고, 그다음에 오이 하나, 접시를 하나 할게.
오이?
오이도 들어가요?
아니, 이제 장식 하려고.
장식이요?
이것도 이 다음에 기회 되면 이런 거 다 배워놔야 돼.
와.
어머, 섬세, 섬세.
껍질이 어떻게 저렇게.
셰프가 음식 만들 때 빨리 하고 장식을 음식 만드는 사이까지 내줘야 되는 거야.
중국 사람들은 눈으로도 먹는 것 같아.
이렇게 해놨잖아. 그러면 이거를
저 동영상 하나만 찍어도 돼요?
찍어.
야, 여민 셰프님 이제 학부에 아주 제대로 막 불이 막 붙은 것 같아요, 막.
동영상을 찍으면은 네가 기억은 하지만 제일 좋은 거는 자기 자꾸만 해보는 거야. 해갖고 자기 걸로 만드는 게 중요해.
해봐야 된다.
야.
너무 굵어도 안 되고 너무 가늘어도 안 되고.
제가 처음에 할 땐 다 부러질 거야.
제가 해볼게요.
천천히 똑 부러지면 안 되니까. 잘 하는데?
오.
오.
저 뭐 새예요?
아니, 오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모양이 무슨 모양? 저도 그 정도는 아는데 모양이 무슨 저도 그 정도는 아는데. 요란한 오이군요.
와, 멋있다.
꽃 같아요, 꽃.
잠깐만.
하나 하셨나 보다.
소질이 있나 보네.
오, 칭찬.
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제일 끝에 거는 안 해요. 똑같아. 양쪽으로 다 줘.
예쁘다.
그러게요.
소스.
두반장.
우와.
야채 같은 걸 넣고 이제 향 낼 때 폭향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이제 그거를 보통 탈까봐 잘 안 해요.
폭향.
근데 셰프님이 예전부터 그런 걸 좀 중요시 여겼어요. 얘기만 듣다가 처음으로 하는 거 보고 멋있었어요.
어휴.
좋다.
파 마늘 향이 날 때까지 볶아야 돼.
역시 중식하면 약간 불맛이 좀 있어야 중식인 것 같아요.
설탕 조금, 소금 아주 조금만, 그다음에 식초. 이 상태로 그냥 다 통째로 둬. 얘가 쫄면은 진국이 되는 거죠.
아, 맛있겠다. 세상에.
이거 비법인데 나가도 되나?
이 정도에 다 오픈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채소랑 양념장이라는데 양념장을 오픈을 안 하셨나요?
아니 그냥 두반장하고 <laughs> 주방장 친구 두반장. 그 아까 식초 뭐 그 설탕 조금밖에 안 들었어.
근데 여민 셰프님 장난기가 여경래 셰프님 장난기 그대로.
아, 주방장 친구 두반장이래잖아.
그러니까.
내 귀를 의심했어 지금.
근데 웃겨요.
그 작은 거. 끈다 싶으면 줄여. 어? 아, 이거는 이제 중식 팬은 뚜껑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 시팬이라고 이런 걸 시팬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덮으면 약간 뚜껑 같은 김 같은 거 덜 빠지게 해가지고 네,
약간 밀착력을 있게 하기 위해서.
저거 누가 빼요? 뜨거워서?
<laughs> 내가 빼야지.
저렇게?
안 뜨겁지롱. <laughs> 색깔 황금색이야.
와.
색깔 봐. 우와.
맛있겠다.
더 통통해졌네.
아, 맛있겠다. 어휴. 되게 신기하다.
새우가 너무 커.
맛있겠다.
아, 저거구나. 저게 진짜구나.
이제 새우가 엄청 크다.
먹음직스럽고.
한번.
아유.
아, 표정.
나 얘 표정이 저렇게 짓는지 몰랐죠.
너무 행복해 보이잖아.
맞아, 너무 행복해하니까.
사랑과 영혼 같아요, 이거.
이거.
뒤에서 이렇게 새우 까주고 있으면 재밌겠다.
아, 맛있겠다.
아우.
통통한 것 봐.
이거는 새우는 무조건 새우 대가리가 맛있는 거야.
맞아.
Oh my God. 와.
맛있겠다.
아니 왜 보통 빨간색 깐쇼 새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색이 약간 다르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새우 본연의.
근데 그거는 케첩을 들어간 이제 현대식이고요.
아, 케첩 때문에 그런 거구나.
네, 요새는 이제 그 매콤, 달콤, 새콤. 근데 이거는 딱 원새우 맛을 살린 거로.
저거 너무 부활됐으면 좋겠어요.
그래, 이게 진짜지.
아, 메뉴 살려야 되겠네.
네.
아니, 저런 게 없으니까.
맞아요.
오히려 이게 그리워.
맞아요.
케첩 맛에 길들여져.
저 사진 한번 찍어도 돼요?
아, 다르다.
사진 찍는 거 이렇게, 아, 그렇게 찍는 거 아닐게. 내가 웃고 있어. 사람들 보는 거야.
아, 자본주의 미소.
찍어도 돼요? 음식만 찍으라고요?
음식. 아, 근데 뭔가 두 분이 진짜 편해지셨다.
두 분 다 장난기가.
너무 보기 좋다. 네.
오케이.
진짜 크다.
잘 찍었어, 안 찍었어?
잘 찍었어.
아유.
야, 달라졌다.
보기 너무 좋으시다. 봐봐, 표정도 진짜 좋아졌어요.
아유, 좋다.
와.
약간 느낌을 받을 수 있지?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맛을 보는데 껍질을 먼저 떼어야 될 거야. 원래 새우는 옛날에 다 손으로 다 떼어 먹거든.
그렇지.
어우.
아, 껍질 맛이 또 있거든.
새우 대가리가 맛있는 거야.
어우.
괜찮아? 먹을만해?
네. 지금 제가 알고 있는 칠리새우랑 좀 다른데.
그러니까.
케첩으로 만들잖아요, 저희는.
케첩도 원래 옛날에 100년 전에는
100년이야?
영국이 홍콩을 점령하고 그때 이제 서양 소스, 토마토 케첩이나 마요네즈 뭐 이런 것도 들었잖아. 그때부터 음식들이 변해는 거야. 원래 전통 맛이. 이 안에는 조미료도 거의 안 들어가고 설탕도 조금 들어가고.
본연의 맛이네요.
아, 본연의 맛. 원래 우려내는 맛.
뭔가 꽃게 이런 걸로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꽃게도 그 안에 새우 대가리에 그 있는 그런 것들 졸이면 이게 감칠맛이 정신없을 정도 많거든.
얼마나 좋았을까.
아우, 맛있겠다.
와, 저거 살려주세요, 다시. 맛있겠다.
여기다 화덕 아니라 브루스타 하나 갖다 놔도 해드릴 수 있는데. <laughs> 나도 갑자기 배고파지.
너무 배고프다. 아우.
근데 이거 먹기 되게 불편하네요, 근데. 맛있는데.
껍질 까기가 진짜 번거롭죠, 이게.
그렇죠.
저는 근데 이 새우로 안 하고 좀 더 작은 새우로 완자같이 만들어가지고
먹기 좋게.
한 입에.
칠리 완자?
알려준 옛날 방식이랑 요즘 칠리새우 합쳐갖고 더 먹기 쉽게 만들어 볼게요.
오, 지금 바로요?
한번 기대해볼게요.
기대해볼게. 와.
도전.
우와.
적극적이다.
자신감이 쑥 올라갔어요. 바로.
이야, 이야, 이야.
아, 이거 완자 만드는 거지. 썰고 치대고.
왠지 여민 셰프님의 새우 완자도 뭔가 기대돼요.
그러니까.
진짜.
새우 완자 맛있지.
와. 맛있겠다.
어우, 저것만 봐도 맛있겠다.
이거 새우는 뭐야?
대가리 아까워서?
이거 졸일 거예요.
오, 저거 튀겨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그렇지.
다 씹어 먹잖아.
네.
진이겨?
어?
저 왜 진이겨?
그 제가 셰프님 깐쇼새우를 먹어봤는데 엄청 진하고 맛있더라고요. 녹진하고. 근데 저는 거기서 이제 더 오늘 생각을 해본 게 머리 그 내장으로 소스를 만들어서 완전히 같이 합쳐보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만들어봤어요.
바로 또 이걸 생각이 났네.
마음에 드셨나 보다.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오.
아우.
먹기는 훨씬 편해졌네요.
네.
와.
새우 대가리는 장식으로 살리고.
그러네, 사이드로 쫙.
와.
신기하다.
이야.
아, 진짜 맛이 어떨까 너무 궁금하다, 진짜.
두근두근두근두근.
맛있는데.
어?
어?
맛있는데. 대자 들어갔지, 대자. 맛있는 대.
맛있는데.
맛있는데. 대중적으로 음식을 만들려면 간이 세는 거야.
아.
간이 세다?
그래서 내 생각으로 맛만 조금 좀 희석을 시켜갖고 더 연하게. 그러니까 새우 껍질을 쓰니까 우려내는 맛이 중요한 포인트니까. 새우만 넣고 하게 되면 이런 맛이 안 나오는 거 알지?
네. 이거 새우 머리만 뭐 소스 같은 거 좀 개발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칠리 소스, 난장 소스, 탕수육 소스 되게 많으니까 응용만 잘하면 돼. 두반장 소스도 있고. 수고했어, 잘했어.
오, 박수까지.
계속 이런 발전이 있으면 좋겠다.
네.
그게 뭐 사실 잔소리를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래도 칭찬을 해야 되는 게 옳다고 생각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스타트하면 나중에 잔소리 넣어도 여민 셰프님이 그렇게 섭섭해하지 않을 거예요.
네,
네. 진짜 우리 아빠가 달라졌어요. 네.
이야.
정리 한번 해.
네.
얼마나 뿌듯할까.
아예 그냥 제가 알던 중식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지금 뭐 굴소스 있으면 다 있고 뭐 만들고 싶은 소스들이 많잖아요. 지금 편한 시대에서 요리를 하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또 포인트만 쏙쏙 해서 알려주셨는데 어쨌든 그것도 셰프님이 난 누구한테도 요리를 안 배웠어 했는데 저한테 알려주신 거잖아요. 자기만의 그걸 알려주신 거잖아요.
진짜 좋았어요. 진짜 좋았고.
얼굴 봐.
그것도 꿈이라고 생각했고 또 어느 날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그런 것이 20년이 지난 오늘에야 조금 소원 아닌 소원 풀어진 것 같은 느낌이라서 여민이가 만들었을 때 이것도 잘 활용하면 뭐 손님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되겠다 생각해서 칭찬해 주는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뭐 그러지 않나 생각해요.
세상에. 이야, 멋지다.
뭔가 여민 셰프님한테 진짜 뭔가 되게 기억에도 남고 뭔가 완벽한 하루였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행복이죠, 뭐, 행복.
네, 진짜 행복한 하루였겠다.
이야.
그 배우기만 한 게 아니라 응용을 해서 내놨을 때도 그렇죠.
네, 그게 좀 더 좋았어요. 배우기만 했었으면 아이 자식이 별 볼일 없네 그랬는데 뭔가 그런 시도를 한다는 그 자체가 아 얘도 그런 머리가 있구나 하는 것이 좀 저한테는 좀 더 좋았죠.
아니, 근데 뭔가 그 정통 깐쇼 새우는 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영상 보는 내내 맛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근데 왜 보통 다른 프로그램들 보면 그래서 제가 네, 궁금하실 것
네. 이렇게 꺼내는 거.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말할 걸.
<laughs> 잠깐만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쫄따구를 시켰죠.
에?
진짜로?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여민 셰프님이다. 안녕하세요.
아, 언제 와 있었어요?
뭐야?
어머, 반가워.
아, 여민 셰프님 맞아요? 아니, 뭔가 이렇게 기다렸다는
여기 앉으세요. 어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했어요. 어머, 일단 너무 반가운데 사실 얘가 더 반가워.
예. 앉아요, 앉아요, 앉아요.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와.
너무 좋다.
앉아요, 앉아요.
인사 먼저 드려.
아, 저는 여경래 셰프님 아들이자 쫄따구.
시켰어.
저기 방송 나간 뒤에 이제 반응이 좀 어땠는지 궁금해요. 실제로 이렇게 스튜디오에 모신 건 처음이니까.
제 방송을 봤는데 저 좀 많이 울었더라고요.
예, 맞아요.
지금도 약간 눈물 나오려고 했는데.
홍보집을 사람이 없었던 거잖아요.
주변에서 울보라는 별명도 생기고 아버지한테 좀 잘 좀 하라고 반성을 많이 좀 했습니다.
그래요?
아니 근데 그거는 공감이 되세요? 아니 알아서 좀 물어봤으면 어련히 안 알려줄까 자기가 소극적으로 해놓고 그냥 입만 벌리고 떠먹여주길 바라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이셨잖아요, 아버지가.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방송 보고 나서 좀 내가 그동안 왜 먼저 다가가지 못했을까라는 생각도 좀 했어요.
아, 내가 좀 너무 소극적이었구나.
네네네. 제가 셰프님한테 이거 전통 방식 배운 다음에 혼자 따로 연습 좀 많이 하긴 했었거든요. 열심히 만들어서 오늘 갖고 왔습니다.
아.
와, 이거를 맛보는 거예요?
네.
선생님.
이게 왜냐면 대부분 그냥 그러겠거니 하고 넘어가잖아요.
아이고
안 먹어.
와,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머 세상에.
와, 향 봐.
아, 역시 고수.
아, 이 향이 녹진하다.
와,
이 새우 대가리의 골이 녹진하.
진하다.
우와.
새우 대가리부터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약간 아작아작 씹으시면 그 새우 육즙이라고 할 수 있는 그게 나오는데
식어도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이 머리에서 이게 나오네요. 셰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네, 그 새우의 골 같은 게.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아들이 만들었으니까 서비스라도 해야지.
너무 맛있다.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네, 감사합니다.
나는
아, 진짜 맛있다.
이게 깐쇼새우구나.
이게 정통 깐쇼구나.
난 제일 좋은 게 안 달아서 좋아.
그렇죠.
케첩 맛이 안 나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요즘 칠리 소스나 이런 것들은 칠리새우 이런 건 너무 새콤달콤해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새우 본연의 맞아요.
오리지널 맛을 잘 모르는데 이건 그 맛이 그대로 나오는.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네.
특히 좀 나이 좀 먹은 사람들은 훨씬 좋아할 것 같아.
와, 진짜 맛있다.
셰프님도 하나 드셔야죠.
하나 드시고 평가를 해주세요.
네.
야, 오늘은 좀 뭐가 좀 부족하다, 뭐 냉정하게.
이제 원래 새우를 먹을 때 이런 새우를 먹을 때는 새우 대가리를 먼저 먹거든요.
아우. 녹진한 맛이 너무 기가 막혀.
저도 아까 시키는 대로 그거 먼저 먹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딱 봐도 잘 맞는 것 같아요. 맛이나 이런 것들도 간이 모나지 않고 하니까 뭐 제가 만든 거하고 별반 차이 없을 정도로 잘 배웠네.
오. 예.
잘 배웠네.
와, 정말 최고의 극찬이네.
예. 와, 대성공. 출시 임박.
제발, 제발 출시해 주세요. 진짜.
와.